자, 얘들아, 우리 아까 했었던 인수분해 공식을 바탕으로 문제들 한번 풀어볼까요? 이 부분 쉽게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1번 보자. 딱 눈으로 봐도 4x제곱 y제곱으로 묶어줄 수 있겠지. 그럼 여기 2x 나오고요. 마이너스 1 나오고요. 플러스 얼마 나와? 3y. 더 이상 인수분해 할 거 있어 없어? 없네. 끝. 그 다음 선생님이랑 몇 번 해볼까? 우리 5번을 한번 볼까요? 5번 보자. BC 세제곱 마이너스 AB제곱 C 마이너스 B제곱 C제곱 더하기 ABC 제곱. 잘 봐봐. 인수분해를 잘 하려면 그냥 잘 관찰을 먼저 해야 돼. 그럼 여러분들 혹시 여기서 BC로 묶을 수 있는 거 보이셔요? 여기서도 BC로 묶을 수 있겠지, 그치? 한번 먼저 해볼까? BC로 묶으면 여기는 C제곱 마이너스 AB가 나오죠. 마이너스 BC로 묶으니까요. 여긴 BC가 남을 거고요. 아이고, 선생님 왜 BC로 묶어요? 여기 누가 있으니까 C제곱이 있으니까 BC제곱으로 묶죠? 좋아. 그러면 여기는 누가 되는 거냐면 BC제곱 B 하나 남을 거고요. 그 다음 BC제곱으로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겠지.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다시 누구로 묶어줄 수 있어? BC로 묶어주면 C제곱 마이너스 AB에 마이너스 BC로 묶으면 C 하나 남죠. C에 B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플러스 AB 이렇게 되네. 얘를 또 인수분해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잘 들여다보셔야 돼요. 잘 들여다보는 게 기본이라 그랬지, 그치? 그러면 C가 있는 건 C가, 아, 여기 A, B, A, B 지워줘야 되네. 인수분해 또 되네? 누구로 묶어줘? C로. BC에 C로 묶어주면 어떻게 나와요? C 마이너스, 선생님 틀렸죠? 미안합니다. 하다 보니까 AC양이 어딨어? 하고 찾게 됐어요. 자, 다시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플러스 AC 지금 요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어디 보자. 얘랑 얘를 C로 묶어주고 얘랑 얘를 A로 묶어주면 어떻게 나오지? C로 묶으면 C 마이너스 B가 나오고요. A로 묶으면 마이너스 A로 플러스 A로 묶으면 되겠네요. C 마이너스 B 또 나오네. 됐네. BC에 C 마이너스 B로 묶어주면 A 플러스 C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이해하셨어요?
자, 기본 문제 2-2번 한번 봅시다. 자, 지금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완전 제곱꼴인 거 보이세요? X 플러스 3의 제곱이지, 그치? 얘는 3x 마이너스 2y의 제곱 나오겠지. 4번 한번 볼까? 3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x 곱하기 얘는 누구니까? 2분의 3의 제곱이니까 2분의 3에 앞에 2 곱해야 되지. 플러스 2분의 3의 제곱 형태가 맞나? 맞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됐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3분의 1x 더 마이너스 2분의 3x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우리 6번 한번 볼까요? Ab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2bc 마이너스 c제곱. 완전 제곱식 여기 보이시죠? 그 다음 얘는 a로 묶어주면 되겠지. A로 묶어주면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c제곱이란 말이지. 얘는 누구니까? b 마이너스 c의 제곱이니까요. B 마이너스 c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니까 b 마이너스 c 곱하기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죠. 자, 기본 문제 2-3번 보겠습니다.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1번 한번 볼까? 지금 딱 봐도 AB로 묶어주면 되겠지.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나오네. 합차 공식이죠. AB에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2번 A 4제곱 마이너스 B 4제곱은 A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제곱이죠. 얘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합차 공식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 얘 다시 인수분해 줄 수 있죠. A 마이너스 B 곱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 나면 혹시 아까 우리 했었던 거 기억나요? 선생님, 얘는 x 4제곱 마이너스 1꼴이랑 비슷한데요? 얘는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인수분해 된다면서요? 그러면 a 4제곱 마이너스 b 4제곱도 a 마이너스 b 곱하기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b 더하기 ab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잘 봐라. <laughs> 여기서 여러분들 얘를 누구로 묶을 수 있어요? A 제곱이야. 근데 a 플러스 b 나오지? 여기서 누구로 묶을 수 있어? b 제곱이야. 또 누가 나와? A 플러스 b 나오지? 그래서 두 개를 묶어주면 a 마이너스 b에 a 플러스 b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돼서 우리가 위에 구한 인수분해식이랑 똑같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다만 우리가 선생님이 아까 이렇게 설명한 이유는 뭐냐? 한 번 더 인수분해할 수 있음에도 규칙 보라고 패턴 보라고 한 거지, 그치? 이해하시겠어요? 지금 당연히 여러분들 선생님이 지금 안 풀어준 문제들, 유제들 다 숙제입니다. 자, 기본 문제 2-4번 보자. 몇 번 할까? 우리 4번만 할까요? XX 여기 2가 나와야 돼. 여기 15야. 3, 5, 15. 5xy, 3xy니까 플러스가 되려면 여기에 마이너스 들어가야 되지. 따라서 얘는 쓸 때 이렇게 써주죠. X 플러스 3y 곱하기 x 마이너스 5y가 된다. 나머지 넘어갈게요. 기본 문제 2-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를 볼까요? 얘 볼까요? 마찬가지야. 2xx에 곱하기 7, 2, 3, 6, y 해주면 플러스 플러스면 6y에 xy니까 7xy 맞죠? 이렇게 써주면 2x 플러스 y 곱하기 x 플러스 3y. 나머지 여러분들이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모르면 선생님한테 설명을 해달라고 카톡 꼭 보내도록 하셔요. 그 다음 기본 문제 2-6번 보자. 얘는 우리가 배운 새로운 공식이다. 1번 8x 세제곱 더하기 27y 세제곱을 보면 얘는 2x의 세제곱 더하기 3y의 세제곱인 거 볼 수 있죠. 누가 생각나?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얘는 a 더하기 b 써주시고요. 얘제곱 마이너스 2개 곱한 거 더하기 얘제곱. 이렇게 구조로 외워주면 편해. 그러면 얘랑 얘 써주고요. 2x 더하기 3y 얘제곱 4x제곱 마이너스 2개 곱한 거 6xy 더하기 얘제곱 9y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2번 보죠. X의 6제곱 마이너스 y 6제곱이래. 얘는 x세제곱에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에 으아 선생님 헛소리 했지 그치? 선생님 좋은 거 틀렸다. 여기 6제곱이니까 6이 되려면 여기 두 개 곱해야 되죠. 2, 2. 그럼 여러분들 얘에 대한 무슨 공식? 합차 공식임을 알 수 있지, 그치? 한 번 더 하고요.
한 번 빼줘요. 그럼 얘는 방금 외운 공식이지. X 플러스 y의 얘제곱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2개 곱하고 더하기 얘제곱 y제곱 에 얘도 마찬가지야. X 마이너스 y의 얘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하셨어요? 3번 보죠. X세제곱 더하기 6x제곱 y 더하기 12xy제곱 더하기 8y 세제곱이래. 여러분들 무슨 smell이 느껴져야 되냐면 여기 x세제곱에 x 차순 하나씩 떨어지고요. Y 차순 하나씩 올라가는데 8y 세제곱은 2y 세제곱이지. 그러면 아니 혹시 얘는 x 플러스 2y의 세제곱인가? 를 의심하셔야 돼요. 볼까? X 세제곱 더하기 그럼 3 얘 곱하기 얘제곱 곱하기 얘지, 그치? X제곱 곱하기 2y 더하기 3 이번에 얘 하나에 얘 두 개죠. X 곱하기 2y의 제곱 더하기 2y의 세제곱 3이 6 맞죠? 3, 4, 12 맞죠? 따라서 얘는 누구다? X 플러스 2y의 세제곱을 전개한 꼴이다. 4번 여러분들 바로 보이시죠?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